오늘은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상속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제가 식사 후에 한강을 종종 거니는데 어, 작업을 아주 크게 해놨어요. 포크레인으로 하수구 작업을 해놨습니다. 야, 이거 하수 작업을 이렇게 빨리 하나 그런데 예, 나중에 알고 보니까 옛날에 이미 하수로를 내놨는데 이것이 이미 흙이 너무 많이 덮여가지고 하수로 자체가 없어져 버린 거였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다시 이렇게 완전히 복구하는 그런 작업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예, 숨겨져 있었어요. 그래서 완전히 음, 하수로 자체가 없어져서 상당히 한 오십 센티미터 이상 이렇게 흙으로 덮여져서 그 위로 덮여져 있던 그런 상태의 것들을 이제 원상 복구해내는 그런 작업이었습니다. 에, 우리가 아, 에, 신앙이라고 하는 그 믿음 안에는 하나님께 주시는 놀라운 보배가 있고 또 오늘 말씀 속에서도 하나님의 위대한 선물이 있습니다. 이것을 발견해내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 에베소 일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은 본래 지난주에 설교를 했어야 되는데 제가 십일 절 십이 절 설교 준비한 것을 찾지를 못해가지고 십삼 절 십사 절로 내가 준비를 했나 보다. 그리고 그냥 십삼 절 십사 절 설교를 했었는데 음, 성령 인치심이라는 제목으로 어, 이제 보니까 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십일 절 십이 절 설교 준비를 해놨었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다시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가지고 오늘 신, 하나님의 상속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생각했습니다. 주제는 신자의 찬송은 하나님의 상속자이다. 신자가 찬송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 것, 내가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 것을 깨닫고 그 다음에 그 하나님의 상속을 즐길 때 우리가 아, 이 땅에서 찬송하며 감사하며 살 수 있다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십일 절, 십이 절 두 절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음, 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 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은 그리스도, 어, 오늘은 에, 개역 개정보다는 새번역 성경이 번역이 훨씬 좀 잘 되어 있고 우리가 자세히 봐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새번역 성경을 중심으로 어, 제가 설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상속자로 삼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상속자로 삼으셨습니다. 그는 주어가 누굽니까? 하나님. 그 다음에 누구를 삼으셨냐? 우리를. 그다음에 무엇으로 삼으셨는가? 하나님의 상속자로 만드셨다. 예, 본래 하나님의 상속자가 아닌 우리를 하나님의 상속자로 만드셨다. 근데 어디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러면 예, 우리를 하나님의 상속자로 만드셨습니다. 예, 이제 개역 개정에서 이걸 기업 그럽니다. 근데 음, 기업 그러면 우리가 이제 딱 다가오지 않잖아요. 그러나 상속자 그러면 확실히 다가오죠. 자, 하나님의 상속자를 누가 만드셨고 우리를 누가 삼으셨는가 하면 하나님이시다. 당연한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상속자로 삼으셨습니다. 우리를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상속자로 삼기로, 하나님의 상속자로 만드시기로, 하나님의 상속자로 입양하시기로 음, 이 법을 정하시고 그것을 실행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을 우리를 그렇게 하기로 결정해요. 그러니까 음, 우리가 뭘 잘 하거나 그것이 아니고 하나님 편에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자, 하나님의 상속자를 누가 만드는가? 내가, 나는 하나님의 상속자다 라고 한다고 해서 상속자가 되는 것이 아니고요. 또 다른 사람들이 다른, 당신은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라고 말해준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어, 또 학자들이 이런 에, 당신은 하나님 상속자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상속자로 만들어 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상속자는 누가 만드는가? 하나님께서 만드신다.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명확해야 됩니다. 아, 하나님의 상속자를, 나를, 예수 믿는 나를 하나님의 상속자로 만드시겠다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실행하시고 실천하시고 신실하셔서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상속자다. 나는 하나님의 상속자라는 이 정체성이 확실할 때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현재의 혼란함, 홀, 이런 불안함, 또 어두컴컴함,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기본적이 되는 것이죠. 자, 이 그러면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상속자로 삼으신 하나님은 누구신가 하는 것이 음, 나와 있습니다. 그, 그 하나님은 어떠하시냐? 이것은 모든 것을 자기의 원하시는 뜻대로 행하시는 분의 계획에 따라 하나님을 묘사하기를 자기의, 당신의 원하시는 뜻대로 행하시는 분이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당신이 원하시는 뜻대로 모든 것을 행할 수 있는 창조주이시며 전능자이신 하나님이시다. 음, 당신의 뜻대로 마음껏 하실 수 있는 주권자이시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음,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 보면 모든 것을 자기의 원하는 뜻대로, 그러니까 모든 것입니다. 모든 것은 영적인 세계, 눈에 보이는 일반 세계, 또 눈에 안 보이는 세계, 눈에 보이는 세계, 인간 세계, 영적인 세계, 자연 세계, 물질 세계 할 것 없이 모든 것을 통틀어서 현재, 미래 할 것 없이 모든 것들 통틀어서 하나님은 당신의 뜻대로 모든 것의 주권을 행사하시고 주장하시고 당신이 결정하신 대로 행하실 수 있는 분이 우리를 상속자로 만드셨다. 에, 그리고 그 우리를 상속자로 만드실 때 그리스도 안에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 예, 하나님의 약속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죠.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인데 그 약속의 핵심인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가 핵심이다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리스도란 말씀은 헬라어죠. 이것의 히브리어는 메시아. 에, 오늘날 우리가 그리스도를 할 때는 성경에 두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 가장 많은 표현이 주, 주시라는 표현이고, 하나는 구주라는 표현이고. 그래서 구주요 주인이시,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자이시요 또한 우리의 영원한 왕, 우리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 그럼 하나님의 상속자는 무엇을 상속받는가? 하나님의 상속자가 상속받는 것은 무엇인가 했을 때 그것은 당연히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상속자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주셨다. 이것이 이제 성경 전체에 주신 말씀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나라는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이미 임한 현재적인 하나님의 나라와 아직 임하지 않았지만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 그래서 이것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합니다. 그러나 이 땅에 일시적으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부분적이고 일시적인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모든 것이 완성된 가운데 영원토록 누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두 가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면서 준비하면서 살아야 되고, 오늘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면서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면서 살아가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 하나님 나라의 핵심은 뭐냐? 그리스도고, 그 하나님 나라의 핵심은 그리스도라는 말씀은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이다. 그랬을 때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은 무엇인가 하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은 십자가의 사랑, 부활의 생명, 사랑하여 살려주는, 생명을 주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면서 준비하는 삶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 또한 에, 하나님이 자기 원하시는 모든 뜻대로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질문을 던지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상속자로 만드신 것에 대해서 이런 피조 세계가 어떤 상황이 좌지우지할 수 있는가 하면 도저히 불가능하다. 모든 것을 자기 원하시는 계획대로 이루어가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감히 손댈 수 없다는 것이 성경의 전체적인 흐름이고 오늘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감옥에 가 있느냐, 지금 현재 상황이 어두우냐, 또 미래가 불안하냐, 이 모든 것들을 초월해서 우리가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집중하고 그리스도께 집중하면서 살기만 하면 놀라운 인생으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이제 명확히 나오죠. 첫 번째로 나는 상속자라고 하는 정체성, 확신입니다. 나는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다. 이 땅에서의 나라에서는 낮아질 수도 있고, 이 땅의 나라에서는, 이 세상의 나라에서는 억울할 수도 있고, 고난을 당할 수도 있고, 없는 자가 될 수도 있고, 비참한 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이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초월하여 기뻐하며 살 수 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이 계획은 취소될 수 없는 영원한 하나님의 계획이다. 그러므로 이러한 어려움들, 이러한 혼란스러움들, 이러한 불안한 것들, 이 모든 것들은 뭐라는 것입니까? 이 모든 상황은 하나의 과정에 불과하다. 우리의 구원을 이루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데 원대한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과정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 나 중심, 나 중심의 사고방식에서 하나님 나라의 사고방식으로 바뀌어줘야 된다. 나 중심으로 이 세상 나라의 것들을 어떻게 이루느냐에 모든 기준을 두고 방향을 잡고 나가면 실패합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어, 우리 에베소서 삼 장에 나오는 말씀처럼 내가 비록 감옥에 있어도 모든 역사는 이 감옥을 중심으로 돌아간다라고 확신하는 이런 확신, 하나님 나라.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십자가의 사랑을 가지고 부활의 생명과 능력을, 영광을 가지고 살면, 실제적으로 그런 삶을 살면 위대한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진다 하는 확신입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바랍니까? 감사와 찬송이 나온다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를 하나님의 상속자로 계획하시고 그 만드신 목적은 무엇인가? 그것이 십이 절에 나오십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맨, 그리스도께 맨 먼저 소망을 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왜 이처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 만들어 주셨는가 하면 그것은 그리스도께 맨 먼저 소망을 둔 우리. 그래서 그리스도께 소망을 두고 살도록 합니다. 우리의 소망은 그리스도께 있다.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모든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소망, 우리의 희망, 우리의 기대는 세상의 권력, 세상의 재물 아니고 어, 이 세상적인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 우리의 기대를 두고 소망을 두고 우리는 살한다. 비록 내가 감옥에 있지만 만약에 주위에 있는 권력자들에게 기대를 건다면 실망하죠. 그러나 그리스도께 모든 기대를 걸고 그리스도를 구하고 찾고 붙드는 삶을 산다. 또 음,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한 사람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찬양하고 감사하고 기뻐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되도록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했다. 자, 우리는 여기 잘 생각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내 뜻대로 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참, 나의 뜻, 내가 옳다고 하는 것 말고 하나님이 옳으신 것, 내가 선하다고 하는 것 말고 하나님이 선하시다고 하는 것이 이루어질 때 하나님의 선하시고 옳으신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박수치고 찬미하는 사람이 되도록 하셨다. 그래서 이 생각만 바뀌어지면 우리는 늘 감사하면서 살 수 있고 늘 찬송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 그 말이죠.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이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만들어 놓으셨다는 것이죠. 자, 우리가 먹구름 끼고 어두침침한 하늘이 좋습니까? 파란 하늘이 좋습니까? 그렇죠? 파란 하늘이 훨씬 좋잖아요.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얼굴이, 우리의 언어가 어두침침하고 먹구름 끼고 아주 그냥 끈적끈적하고 이런 언어, 이런 생각, 이런 사고방식, 이런 삶이 아니라 밝고 찬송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희망차고 생명력이 넘치는 그러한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 만들어 놓으시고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상속자로 찬송하고 감사하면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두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예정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예정을 이해하는 것. 자, 하나님이 자기 원하시는 뜻대로 우리를 하나님의 상속자로 삼으셨다. 음, 에, 이게 이제 하나님이 이미 정해놓으셨다는 것이거든요. 이미 이 하나님의 예정을 잘못 이해하면 우리가 무슨 노력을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애쓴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이미 정했다. 운명론에 빠져버리기 쉽습니다. 우리는 뭐 할 것도 없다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 말씀은 어디에 있느냐 하면 하나님이 자기의 뜻대로 정하신 대로 우리를 하나님의 상속자로 삼으셨다. 우리를 하나님께서 예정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핵심적인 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신뢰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고 살아라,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예정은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 속에 있기 때문에 내가 이해가 되지 않아도 내, 내 마음이 사랑이 느껴지지 않아도 어, 하나님이 무능력하게 보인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신뢰하라. 그리고 기대하라. 끝까지 그걸 바라봐라. 하나님의 지혜를 신뢰하라. 하나님의 지혜를 기대하라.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하면서 살아가라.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선지자들을 계속 보내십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사랑하셔서 반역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계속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보내시죠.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보내시는데 결국은 나중에 당신의 아들을 보내십니다. 그렇죠? 당신의 아들을 보내셔서 십자가에서 죽게 만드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성탄절을 지금 맞이하고 있는데 성탄이 그냥 이루어진 게 아니죠. 성탄절 그때뿐만 아니고 이미 창세기 삼 장에서부터 예언되어졌고 하나님은 끊임없이 이것을 위해서 준비하시고, 왜요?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위대한 선물을 준비하시고 결국 위대한 선물, 당신의 생명이신, 당신의 모든 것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면서 역사를 주관하십니다. 태어나게 하실 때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야 된다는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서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칙령을 내려서 고향으로 호적하러 가라. 그래서 일반적인 역사를 모든 것을 총동원하십니다. 또 동방박사와 목자들, 이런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동원하십니다. 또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던 시몬과 안나라고 하는 선지자, 이 선지자들이 예수님을 어렸을 때 만나가지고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도록 하십니다. 미리 길을 닦아놓도록 세례요한을 미리 보내서 어, 하십니다. 이 모든 것들이 뭐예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었다. 하나님의 세밀하신 사랑. 그리고 그것을 십자가를 통해서 보여주셨다. 또 하나님의 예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예정이라는 하나님의 지혜를 이해하는 것이다. 우리 예수님이 낮은 자로 오십니다. 그러나 모든 자들을 낮은 자로 오셔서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고 부활의 위대한 생명에 이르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우편에 앉는 권세와 능력자를 삼아주십니다. 예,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서 죄를 해결하고 부활의 생명을 주는 위대한 역사를 이루십니다. 자, 이 하나님의 지혜를 신뢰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는 것이죠. 예? 부활의 능력이 오늘 또 우리를 통해서 나타난다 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는. <clears throat> 요즘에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이러한 세계적인 역병에 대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어떻게 우리는 해석을 해야 될까 했을 때, 이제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했을까? 초대교회 때는 두 번에 걸쳐서 어, 안토니우스 역병과 그 다음에 키프리아누스 역병이라고 하는 에, 역병이 있었습니다. 음, 특별히 근데 에, 이 역병에 대해서 두 가지 스타일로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의 사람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는 왜 역병이 왔을까? 이것보다는 어떻게 우리가 해야 되는가. 그래서 십자가의 사랑을 가지고 사회에 있는 사람들을, 일반적인 사람들을 다 섬겼습니다. 그때 당시에 정부도 손을 쓸 수 없었고, 그때 당시에 돈 많은 사람들은 자기만 따로 휴양지로 갔고, 그래서 사람들과 일체 접촉을 끊었고 다 버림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만은 이들을 돌보면서 역병 때문에 고난을 당하고 죽기도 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영원한 천국이 있기 때문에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면서 십자가의 사랑을 가지고 부활의 능력을 가지고 부활의 영광을 가지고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을 섬기는 거 한 가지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독특하게 한번 나타나는 건데 그런 기록이 없을까 했는데 그게 이제 폰투스라고 터키의 북부지방인데 거기에 이제 그레고리우스라고 하는 분이 이백삼십 년대에 태어났고 거기서 활동을 합니다. 이분이 이제 지금의 레바논의 베이루트로 가서 이제 공부를 하기로 갔는데 거기에서 가까운 가이사랴 유명한 오리겐이라고 하는 이제 교부가 있었습니다. 그분을 통해서 이분이 이제 은혜를 받고 나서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이백삼십팔 년에 폰투스의 주교가 되어서 돌아옵니다. 그리고는 이교도 신전을 관리하는 사람하고 영적인 싸움을 싸우는데 에, 기도하면서 위대한 자연 세계에 하나님은 인간 세계도 다스리시고 영적인 세계도 다스리시지만 또 자연 세계도 다스리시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풍랑을 잔잔하게 하시죠. 그처럼 둥근 돌이 옮겨지는 자연 세계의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그 이후로 폰투스의 그레고리우스를 통해서 강력한 치유와 자연 세계에 대한 기적이 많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 그러다가 이백오십일 년에 키프리아누스 역병이라고 하는 아마 천연두로 예상하고 있는데 에, 거의 나타났습니다. 그때에 에, 그때는 전혀 손을 쓸 수가 없는 상황인데 기도하면서 이 역병이 치유가 되고 어, 이 역병이 에, 걸리지 않고 어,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 이때 당시에 에, 기록에 의하면 한 로마에 한 이천오백 명 정도가 사망했다. 좀 과장됐다 할지라도 하여간 어떻든지 어, 로마 인구의 약 오십 퍼센트가 죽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것이 과장됐다 할지라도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죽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레고리우스가 있던 그 지역에는 강력한 보호막이 쳐져 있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래서 결국은 그레고리우스가 처음에 그 폰투스에 갔을 때는 열일곱 명의 그리스도인이 있었는데 나중에 그레고리우스가 이 세상을 떠날 때는 열일곱 명의 비신자가 있었을 뿐이다. 뭐 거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이 나타났던 것이죠.
야, 우리가 하나님의 예정을 이해해야 된다. 거기에는 하나님의 예정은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의 사랑과 지혜와 능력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해합니다. 십일 절 십이 절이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자기 원하신 뜻대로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 삼으시는 거거든요. 그러므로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 삼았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해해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이고 하나님의 모든 약속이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과 지혜와 능력이 충만하게 드러나는 것이고 그것은 오늘날도 이루어지고 우리가 내가 죽고 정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기만 하면 오늘 또 부활의 위대한 생명의 역사는 부활의 위대한 능력의 역사는 오늘 또 경험되어진다고 하는 확신, 오늘 또 이루어진다는 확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를 통해서 드러난다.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절대로. 그러나 부분적으로 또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얼마든지 드러날 수 있다는 확신과 함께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중요한 것은 핵심 뭡니까? 나의 계획, 나의 목표, 나의 목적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나의 지혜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나의 지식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나의 경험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의 원리를 따라 사랑하여 생명을 살리는 일을 위해 살아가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살아갈 때에 오늘 또 이 위대한 하나님의 나라는 경험되어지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영광의 나라다. 정말 감추어진 보배다. 어마어마한 일이다 하는 그 하나님의 나라에 나는 상속자요. 하나님의 나라를 그래서 경험하고 찬양하고 감사하면서 어떤 난관과 어려움이 있어도 이 복음을 전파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것이다. 그래서 이런 사명자로 사는 것이 세상의 어떤 신분보다, 세상의 어떤 영광보다, 어떤 세상의 역할보다 영광스럽고 위대하다고 하는 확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이 하나님 나라의 사명자다 하는 확신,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오늘 이 땅에서 풍성하게 경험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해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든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혼란과 어려움과 어둠이 와도 이 모든 것들을 이기면서 감사하면서 찬송하며 살아가는 한 주간이 됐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고 은혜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저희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인 것을 확신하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이 위대한 하나님의 예정 속에서 계획 안에서 저희들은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지혜를, 능력을 신뢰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음, 미래인데 오늘 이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누리고 드러내면서 살게 하시고 날마다 죽어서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